구나. 예. 여러분, 여러분들도 같이 기도해 주세요. 하나님 아버지, 오늘 두통이 마음속에 들어오세요. 두통이가 이제까지는 하나님이 누군지도 모르고 날마다 나쁜 짓을 하고 죄만 짓고 마귀들의 꾀임에 빠져서 마귀가 기뻐하는 일만 했어요. 그러나 이제부터 예수님을 믿고 착한 어린이가 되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어린이가 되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laughs> 아멘. 예수님, 예수님 잘못했어요. 용서해 주세요. 예수님 용서해 주세요.
아이고, 아이고, 분하다. 여기에서 더 이상 살 수가 없어. 어디로 가지? 어디로 가지? 여러분, 여러분 마음속에 들어갈까요? 아이고, 더 이상 두통이 마음속에 있을 수가 없어. 아이고, 다시 두통이 마음속으로 들어갈까?
예수님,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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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왼수 덩어리, 왜 예수를 믿고 난리야?
예수님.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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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분하다. 분하지만 어쩔 수가 없다.